아, 저거 방패 들고 가는데?
야, 포인트도 있다.
하느님 한 대? 물방인가, 설마?
알겠어요, 알겠어요.
포인트도 있어.
한 대 더.
우리 민가가 둘이어가지고 근데.
아, 두 대 더.
배드니 지금 스킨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네, 맞아요.
하느님 다운.
<laughs>
지금.
나이스!
나이스!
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 아, 나이스.
야, 제리 막 지렸다.
아, 이겨서
아,
나이스!
다행이다.
남설님 100점!
우리 팀 너무 잘해.
나이다!
와, 사신이가
랄라라사신님 별풍선 100개
네,
100점.
감사합니다.
이겼어요.
Nice, nice, nice.
야, 제리 근데 스나 지렸다 마지막에.
너무
형
나도!
잘했어.
살짝 지금 좀 젖었어.
<laughs> 사신이.
사랑해요, 꿀매장. <laughs>
아.
와, 뽀짱이 천사개.
와, 달평 형님 맛있죠? 303개. 처음 받는 그림이다.
와, 천사개 감사합니다.
이건 스크린샷 찰칵 찍어 놓을게요. 찰칵. 아, 달평 형님 또 23개 감사합니다.
와, 우리 날개 없는 천사 뽀짱이 천사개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 진짜요?
진짜. 와,
아, 형님 감사합니다.
<laughs>
파이널존 그 후문 정문 올라가서?
보너스 게임. 아, 오케이, 좋아요. 목 따라하는 것 같은데, 목? 암살?
나이스.
아, 뽀짱 고마워. 이따가 나 노래 불러줄게. 아, 민꽁님 감사합니다.
와, 배드네! 500개!
잘 터지긴 한다.
개꿀띠!
와, 그니까 오늘 잘 돼서 다행이다. 오늘 좀 잘 됐어. 아, 다들 덕분입니다. 응원 덕분에. 1등 아니지?
근데 오늘 솔직히 제리야 이거
이겼어.
아, 배드님 카리크
라라님이 오늘 다 했어.
아니야, <laughs> 뭐래.
인정해야 돼.
500개.
와, 라라님 먼저 따이시니까.
배드 누나,
라라님이 다 했어.
아니야.
포로리.
인정해야지. 오늘 솔직히 라라님이 다 했어.
아닙니다.
이거 인정하는 부분이에요.
사랑해요.
아, 오늘.
아, 페드님!
감사합니다.
아,
500개! 영화나 어디 갔어요? 5초 격박 아니었어요?
아, 성페르님 들어가.
아, 페드님!
아,
들골! 이어버리기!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야, 아니에요. 안 받았어야지. <laughs> 배드님 오바야. 와, 500점 너무 감사합니다.
성격 화탄배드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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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재밌었어요.
저는 누워 있었는데.
고맙습니다.
아, 빡세다.
저는 누워서 진짜 파이널존 정중앙에서 구경했는데 <laughs>
500점 선물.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이겼네요.
아, 고마워. 안 돼, 저렇게 못해. 저거 너무 <laughs> 내가 아니야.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눕방 지렸어.
칭찬 고마워요.
미안, 눕방.
잘하긴 한다.
뜨뜨 이벤트 전 하는 거야 이거?
뭐, 빨랑?
아, 이겨서 다행이다.
파이널존 그냥 배드님 목 한 번 따면 333개인가?
은근 재밌네.
그러니까. 이겨서 재밌는 건가?
인정.
뭐지, 이 재미? 그거 인정.
<laughs> 이거 지면 솔직히 <laughs>
졌으면 개노재미야, 형들.
좀 빡친단 말이지 이게.
아무리 이벤트전이어도, 그치?
서혜님 고마워. 응, 맞아요.
나 근데 제리야 혹시 질까봐 형은 이미 약 좀 팔아놨어.
저 감도
아, 이벤트전 즐겨야죠.
아,
18일걸요,
나 아까
오늘.
지금?
매점에서 목 딸 뻔했어.
근데 로리 그거 목 안 따이고 시선은 존나 잘 끌었다.
좋아요.
그니까 내가 노즘, 놀래서 노즘 샀는데 250 들어간 거야.
번외 경기.
아 진짜?
그래서 나 어떻게든 죽이려고 막 쫓아오다가 피 100까지 내려가고 막 그랬어.
그거 뒤에 근데
<laughs>
감사합니다.
뒤에서 발소리 셌어?
발소리 샜나? 그냥 나 그냥 뭔가 쎄해가지고 백키 눌렀었었나?
나이스.
번외 경기.
뭐 또 해?
번외도 세게 거신다는데?
번외 경기 뭐 파이널존 안에서 배드님 뭐 도망 칼 들고 도망가는 거 목 따는 사람 한 500개 주시는 것 같은데.
멍멍님 hi요?
제리야 초대해봐라.
야
아, 머더 형이랑
아, 앙이구나.
로리야 초대 좀 해줘.
맞다이.
앙이 hi.
꿀맨형 초대.
해고바이.
머더 형 잘 쏘더라?
너도 잘해 요새. 나 공방에서 저번에 한번 개발렸어.
머더 형. 아파트 머더 형인 거 보고 바로 그냥 옥상 뛰어가지고 잡으러 갔는데 러브샷 떴다.
파이널존에서만 도망치는 중계자를 꺾는 분께만 333.
못 꺾으라는 소리잖아.
어, 그럼 적어 들어야지.
로리야 너가 꿀맨 형 초대해줘.
네, 제가 먼저 죽이긴 했는데 러브샷 떠서
앉아. 잠은 안 잘 건데.
이겨서 너무 다행이다. <laughs>
아니 점심에 대리를 존나 뛰었는데 안 터지던데. 이 시간을 위해서.
대박.
아! 점심에 좆빠지게도 저게 받았네 벌써. 아, 형들 술 마시러 갈게요. 아,
터진다고요.
요즘 망난 인생이야.
이벤트 전만 하고
가자.
님들 고맙습니다.
오늘도 취해버리기.
<laughs> 꿀맨 형 마이크 꺼달라뇨. 꿀맨 형 이게 매력인데.
죄송합니다.
장난.
죄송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제리 시청자분들 너무 많네요.
아이, 아이.
잠시만요. 저 핸드폰 잠깐 켜고 제리 검색 한번 할게요. 몇 번 죄송합니다 해야 되는지.
맞아, 좀 편했어.
192명. 아, 나중에 192번 죄송합니다 할게요. 죄송합니다.
꿀맨 형 야갈 뚝 하면 이게 진짜 꿀맨 형 안
아갈뚝.
원래 근데 방송 안 끄고, 안 키고도 분위기 메이커라서 원래 이런 스타일이라 이해 좀 해주세요.
된다. 이런 날은 즐겨야지. 거기다가 승리까지 했는데.
맞아. 맞아.
파밍 안 해도 됨.
아, 나 목 딴 다음에 잘 자요 해줘야 되나 저 사람?
자, 그러면은
이거 일자로 따라가는 사람이 개손해네, 이거.
커브.
이거 금방, 이거 5명에서 쪼이면 그냥 금방 끝나겠네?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1등 시켜줄 거지?
그러니까 4명이서 쪼이지.
아니, 딴 사람이 500개야? 뭐야? 개인전이야?
중계자 일단 팀 개인에게만 300.
어? 혹시 여기 목전 잘하시는 분 있나요? 저 목전은 진짜 세상에서 제일 못하는데? 저 진짜 목전 승률 0.5%인 사람으로서.
우리 목전하라는데?
어, 맞아.
우리끼리?
우리 목전하라고?
나 살짝 낯가려.
그 중계자 딴 다음에.
아, 딴 다음에 또 목전에서 이기면은 그 사람도 주는 거구나.
아,
배그개가 100이개일걸?
오케이. 아, 배드님 여기 계시는데?
오케이. 목전 이겨보자.
배드님 말고 상대팀 중계자를 찾아야 되네.
아니, 몇 명을 집어야 되는 거야, 나는?
오, 뭐야.
뭐야, 뭐야. 개 따고 싶은데? 아이디 뭐 떴는데?
<laughs> 어디 있는지부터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이?
이거 브리핑 안 해줄 거죠? <laughs> 찾아도 말 안 해줄 것 같아.
가자.
아!
어디 있나 보다.
오, 뭐야, 뭐야.
아!
민규 이거 분노의 망치질하네. 예. 민규야, 미안해.
아, 포인트로 가서 하는 거야? 아, 그럼 나도 바로 저로 가면 되는구나.
아, 아직이구나? 아직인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발견했는데 까비요. 침 흘렸는데. <laughs>
허이.
아, 형들 돈 냄새 맡고 침 흘렸는데. 아, 돈 냄새 오지게 나가지고 저기 한번 돌아봤더니 바로 있으시네.
빠스라! 제발!
아,
어, 102개씩?
한 대 때리면
프리 목전이래.
야, 로리야, 너 프리목전 잘하지 않냐?
김규, 한 대 때리면 김.
저번에 우리 그거 했었잖아. 우리끼리 놀 때.
그러니까 토너 아니야, 토너 아니고, 토너 아니고야.
민규야, 미안해.
아, 그래?
먼저 싸우면 무조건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근데 로리가 이거 잘해.
아, 프리목전 그냥 4대4로 싸우는 거야?
응, 4대4로. 이거 중계자분들 무빙 테스트네요. 몇 분 버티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중계자 잡는 건가?
일단 우리 다음 차례인가 봐. 지금 아니고.
아, 오케이, 오케이.
중개자님이 누군데? 이 지윤님인가?
네, 저희는 저분 잡으면 돼요.
아, 그래요?
아, 일단 침 좀 발라놔야겠다.
45초 시작한다는데?
아, 우리 빼고.
아, 궁금하다. 어떻게 되는 건지 구경해야지, 여기서.
아, 이거 배드님을 잡는 거야?
명당에서 봐야겠다.
사다리에 매달려 있는데?
적팀이 아.
<laughs> 사다리에 숨어 있는데?
<laughs> 저기 있어, 저기! 저기!
긴 말해주고 싶다.
귀엽냐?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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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laughs> 도망가는 거 봐.
저거 어떻게 도망가?
이거 바로 잡힐 것 같은데?
무조건 죽겠는데?
아니야,
예, 저건
어,
근데 서로 브리핑 안
맞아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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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해주니까, 이거 서로 먹으려고 안 해주면은 못 잡아. <laughs> 이거
오, 오, 민규.
서로 욕심부리면 못 잡는 거야.
와!
귀엽냐, 저분.
돈 냄새 한번 나는데, 지금.
밑에서 대기하고 있어.
어, 뒤에, 뒤에 대기하고 있는 거 봐. <laughs> 내려오면 잡으려고. 어, 올라간다.
오, 따인다! 이제 진짜 곧 따인다!
와, 한 명은 어딨지, 근데? 왜 한 명 안 보이는 것 같지?
배드 잡아라!
네, 학교 다닐 때 도망 좀 다니셨나 보다.
돈이다!
아, 민규님.
네, 맞아요.
민규님이 땄어요.
준비하면 되나요?
우리 타임인가요?
준비하면 되나요?
우리 타임인가요?
아, 저 죄송한데 돈 미세라서 브리핑 안 할게요.
우리 타임인가요?
너무.
아, 저도 브리핑 안 할게요.
자, 저 돈 미세라서
아, 저도.
아, 알아서 피지컬로 잡아.
죄송합니다.
뭐 브리핑이야.
네, 아까는 팀워크였지만 지금은 개인전이기 때문에 돈 미세라서, 네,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막사 잡으라니.
어딨어, 근데 그 사람? 캐릭터 뭐야?
네, 돈 미세 갑니다.
3세를 잡아라.
안 알려줘, 안 알려줘.
그래서
뭐야, 도망가는 거야, 바로?
몇 초부터?
뭐야, 지금 잡는 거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 네, <laughs> 야, 우리 달라드는 거 봐.
<laughs> 오케이,
정해주세요.
거리
정해주세요.
거리, 거리, 거리.
정해달래. 거리 지켜달래.
오케이. 아, 순간 너무 흥분해가지고 바로 달려갔네.
아, 이 정도, 이 정도 기다리자.
10초 되면 시작.
여기 우리 여기 이제 스타트선 긋자, 스타트선 긋자, 여기서
아,
아, 오케이.
긋자. 우리 어때,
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때, 여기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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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같이.
오면 시작. 시작!
어?
고! 잡아!
아! 이거 왠지 제리 따라가면 왠지 제리가 몰아줄 거야.
어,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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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아, 제발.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아, 이거 지금.
벌써 죽으면 안 돼, 벌써 죽으면 안 된다고! 아, 어디가?
안 돼, 안 돼, 안 돼, 친구. 어디가, 안 돼!
아! 있었는데! 아! <laughs> 제리야, 제리야, 형이 몰아준 거 알지?
아, 너무 아깝다, 진짜. 바로 눈앞에서 놓쳤어.
나다!
아! 네, 바로 가나요?
예, 예, 제리 G 맞아요.
아, 너무 아깝다, 씨.
으아!
까마, 까마!
야, 이거 이기면 100이기래. 돈이다!
각자 한 100이겠지? 팀 다? 어떻게 되는 거지?
한 번에 다 싸우는겨?
아, 한 번에, 한 번에.
아, 반대편으로 네 분 가달래.
야, 그럼 뭉치자, 뭉치자. 한 명 따도 한 명 따게.
뭉쳐야지.
맞아.
야, 십자가로서 아무도 못 따게. 십자가로서
<laughs> 알았어, 이렇게.
오케이.
다이아몬드로 아무도 못 따게.
아무도 못하게.
아무도 못 딴다, 이러면.
이거 한 명이 따기 시작하면 그대로 끝이네.
아이템 사용 금지? 오케이.
몇 초 시작인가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나,
오던가.
아, 어, 이거 좀 위험한데, 위험한데.
나 오지마, 오지마. 나 한 명 따이면 바로 뒤에 가서 목 다 꺾어줄게.
아, 뒤조심해, 뒤조심해. 뒤조심해, 뒤조심해.
<laughs> 다솔로 하네. 아, 한번 봐줄게.
아, 잠깐만, 죽을 뻔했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온다! 와!
이야, 제리야, 안
아, 안 돼,
와,
된다, 제리야,
제리님!
달려, 달려, 달려!
안 돼.
제리님 죽으면 안 돼.
달려!
아, 간다, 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 어떻게 된 거야, 갑자기.
으아!
아니. 아, 개오바.
오!
진짜.
으아!
아, 아깝다. 아, 난장판이네.
와, <laughs>
아,
아, 존나 웃기네.
아,
아쉽다. 까비, 까비.
아, 이거 토너로 해야 재밌는데, 나는.
토너 이제 하는 거 아니야?
토너는 근데 오래 걸려가지고.
그 토너도 말해보자. 토너는 안 되나요?
일단 레이디분끼리 한번.
레이디 먼저 하면 재밌겠다.
아, <laughs> 개오반데.
그치. 아, 난 목은 자신이 없다.
와, 배드님!
목은 자신이 없다.
<laughs> 바닥에!
아니, 자신 있는 건 아니고, 하고 싶다니까.
아, 아까 저분 낙댐 먹었을 때 내가 이가 떴는데 분명히 목사기가.
<laughs>
아, 그거 못하니까 제리야 되었어. 아, 돈 미세 나왔는데.
야, 500개도 못 받았는데 102개를 또 받게 해줘야지.
아, 맞아.
아, 아니야, 로리야. 우리부터 먹고 살자. 양보란 없다.
다음 미션 뭔가요?
돈에 양보란 없다!
오늘 뭐 돈 파티네, 그냥.
배드가 쏜다. <laughs>
대회 상금보다 더 나오겠는데?
아, 쏘다.
떠다!
예, 배구 맞아요.
아, 진짜. 너무 웃겼다. 1080개 남았대.
와,
아,
일단 저한테 쏘시면 좋은 아이디어 알려드릴게요.
3이고요?
<laughs>
<laughs>
32구역 번외 경기? 근데,
32구역 좋은데?
존나 얼마네? 3이고요?
어, 3이고요?
근데 나 32구역 스킨 깔아놨나? 기억이 안 나네? 깔아놓은 것 같은데?
아, 나 32구역 근데 스킨 없는 것 같은데.
나 지운 것 같은데?
마약을
나 보고 올게.
깔아놨나?
먹었어요?
나 스킨 깔려있나 보고 올게.
마약?
근데 이거 하느민규 32구역 클랜 전투
소아님도 좋아.
나 깔려있다.
경험 1만 판 정도.
제리씨, 저희도 있어요.
배드지금도 포함해서 5대5 가능한 저 두 사람 다 꿀맨 형도 또 32구역 한때 우리 같이.
3위 공방 패왕 아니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다 같이 중계 없이 하던가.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이벤트전은 즐겨야지.
2선승 또는 단판.
단판 가자, 단판.
승팀 200, 500개씩. 승팀 250개씩.
200, 500개?
200, 500개.
200, 500개?
200, 500개.
제리가 500개 쏘라?
200, 500개.
500개를?
야,
아니,
예. 제리가 200, 500개 쏜대요. 야, 팀보 알려드려.
재밌게 이거 단판
그러면 단판으로 깔끔하게.
가지. 갑시당.
그거.
뭐 자리 운 없으면 그냥 운 없는 거고.
그냥 운 없으면 민가 다섯 태어나면 그냥 지는 거지 뭐.
이선승 할래, 그냥? 한 판 정도 저도 한 판에 그 기회 있으니까.
아이, 그냥 얘들 저기 250개 더 줘도 우리가 더 많이 받았어.
로리의 배치님 별풍선 52개
우리
<laughs>
감사합니다.
배찌님께서 또.
아, 근데 이선 하는 게 낫지
오졌어요.
아, 감사합니다.
않나? 오랜만에 하는 건데 그래도 두 판은
로리의 배찌님. 52개 팬가입 고마워.
이선 하던지 상관없어 나는.
이선 하죠, 그냥.
그래. 아, 저기 물어보라 해, 저기.
로리개다.
얼마에 32구역 하는데
아, 감사합니다. Nice, nice,
단판은
로리가 또
nice.
너무 아쉬울 수가 있으니까.
바사빠 그 시절로 돌아가가지고 32구역이 좀 땡기나 보네요.
근데 단판 너무 아쉬우니까 한 판 어이없게 죽으면 진짜 할맛 안 나지.
배찌님 팬가입 진짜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바다와 사랑에 빠진.
또 알려줘봐. 나 장실 좀 갔다 올게.
아, <laughs> 로리개 아니구나.
도 어디였지, 여기?
여기 3에 3에 7에 3368이었나?
응, 맞아요. 337, 336.
아, 32구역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누나 혹시 커피 사왔어? 누나, 커피 사왔어?
아, 배찌님 다음에 봬요.
안 사왔어? 나 믹스 타주라, 그냥. 야, 어? 어.
우리 팀이 이겼어요.
아, 그냥 딱 뜨거운 걸로 해줘.
<laughs> 라라 팀이라니까 기분 좋다.
르르르. 우리 꿀맨 형이 방송을 오래 할 수 있는 비법이 바로 그 커피에 있었구만. 누나표.
아, 힘들다, 제리야. 형 11시부터 게임 중이다.
헐.
<laughs> 11시부터 아까 잠깐 1시간 밥타임 가지고 왔다. 7시까지. 아, 어?
인사 빠진 분들 반갑습니다.
아니, 그냥 믹스.
어서오세요. 여러분.
들리세요?
네.
이거 상대편에서 지우님 간다니까 민규님이 강하게 부인하시면 팀 섞자고 하시는데 그냥 이대로 하는 게 낫겠죠?
들립니다.
아, 그냥 대충 합시다.
네. <laughs> 우리 그냥 하는 게 좋은데?
<laughs> 아, 여기 너무, 너무 분위기가 좋은데?
레디 박습니다.
빨리 레디
나이스.
2선승으로 갈게요,
맞습니다. 돈
네,
2선승으로.
냄새
돌리라고?
오케이.
나요.
3반 2선.
빨리 레디 합시다. 돈 냄새 나요, 지금.
돈이 들어온다.
쭉, 쭉, 쭉,
쭉쭉쭉쭉.
쭉쭉쭉쭉.
쭉.
스킨 없이 할게요.
스킨 없이? 아, 오케이.
네, 저희도 지금 깔려있는지 안 깔려있는지도 몰라요.
괜찮, 괜찮.
바로 갑니다. 32구역 2선승.
아, 나 일단 안 깔려있는 것 같아. 뭐야, 이상한 애들 잡혔는데?
아, 뭐야, 다른 애들 잡혔어.
로리님 화장실 가셨다는데?
그리고 다른 데 잡혔어요, 어차피.
제리야 형 깔려있다.
여가 안 깔려있다!
아, 이거 다른 팀 나왔어, 다른 팀.
나가는 거지?
깔려있다, 형들.
아니, 무슨 나무도 지금 완전 왕성하다, 이거. 무슨.
나올게요. 아, 웃음이 끊이지 않는
아,
와, 뭐, 나무님이 뭐 이렇게 많아.
방송 1위 또 감사합니다. 아, <laughs> 우리 방송 웃음도 많아.
깔려있다. 조졌다, 이거. 와, 이거 스킨 깔려있어. 신의 한 수다.
이거 3섭에서 하면은,
와, 가끔 이렇게 BJ들끼리에요, 배드님. 이거는, 네, 쉽게.
이거 맨날 하면 배드님 돈 거달라.
<laughs> 맞아.
아, 어디서 서포 들어오면은 또 한번.
배구가 쏘다!
쏜다!
따다가!
쏜다! 아, 근데 이거 지금
아, 근데 이렇게 되면서 진짜 진짜로.
방송 열심히 해서 다 퍼져버리기.
다시 초대해주세요, 저.
<coughs> 근데 로리님이 지금 화장실 가신 걸로 알고.
뭐야, 나 이거 왜 안 나와져?
네, 배 사장님 오셨어요?
맞다, 맞다.
아, 사장님이요?
네, 맞아요.
저 총무인데.
저희 그
대충무님.
배총무야?
<laughs>
이걸 리더 주세요.
회장님 등판이요.
꿀맨 초대해 주시고.
아, 혜니님 고마워.
아니, 박사 잡으라니까.
나 32구역 나무가 왕성하다. 한번 시작하자.
아, 스킨이 없다.
박사 하자.
저도 스킨
이거
나무가
없어요.
잠깐만요. 지훈님 기수로.
다 메말랐다. 한겨울이야 지금.
시안님 hi요.
너무 잘 보여.
여러분, 다른 분들도 추천
아, 스킨 차이가 크거든요. 3위는 진짜.
아니, 나한테 32구역을,
절차 부탁드려요. 여유 있으신 분들.
바다와 사랑에 빠진 로리폼으로 가자.
형도 바사빠야?
아니, 아니. 로리도 그 시절에 혼자 파랑파랑한 맵스킨 쓰면서 한때 32구역을 휘날렸지.
그냥 적당히.
연두님 hi.
32구역 10,000명씩 받지.
아, 이미 하고
아.
진짜 생존에서 제일 핫했던 맵으로.
왔다고? 아, hi 하는 줄 알았네. <laughs>
아니, 박사 잡아야 되는데.
고마워요.
근데 이게 저기 민규님이랑 지훈님이 나초리가 준우승 멤버거든요.
아, 헐.
네.
별거 있나요?
그거 제가 안 나가서 그래요?
네, 별거 없네요.
<laughs>
특히 민규는 제일 별거 없네요.
내가 나왔으면은 준우승.
이거 뭐 포인트 먼저 먹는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니었나, 32구역은?
나도 32구역 우승했어, 덤벼. 나 공방 우승했어. 좀 되는 남자야, 32구역.
어디, 어디, 꿀매력 어디?
아, 들어오세요.
와, 엄청 많이 했네.
저 좀 됩니다.
아, 1등 뭐야?
아, 저, 이 정도예요.
<laughs>
아, 이런 남자예요.
아, 박사 잡아봐.
나 A5.
나 8.
이거 8초 하나?
와, 나 민간해?
나 8초 지은, 8초 지은, 그럼 지은도 있다.
8초에 머더.
8초에 지은 머더.
저 민간 혼자.
지훈 머더, 오케이.
이거 완전 죽었는데?
아, 이거 맵스킨 너무 밝아.
맵스킨 다 가능해요.
우리 3위컨 태어난 사람 없나?
전 민간 혼자. 이거 완전 사망이다.
나 민가 있어, 나.
나 아파트 혼자야?
아니야, 나도 있는데, 저 일단 A5 쪽인 거 얘네가
나라도 내가 지켜줄게.
너무 먼데 지켜줄게?
알거든요.
어?
너무 멀어. 너 어딘데, 로리?
나 민가인데?
아, 그러게? 아, 이길 수 있겠다.
박사려.
여기 8초에 있는 아파트 이름이 B3였나? 아무튼 그쪽에 있어.
아, 이거 스킨 좀. 네, B3 근데 이거 8초 붙어줄 거예요.
하나 있어, 거기?
저 지금 8컨이거든요.
8초 붙여달라고요? 배드씨?
아니, 붙지 말아주세요. 저 뺄게요, 제가.
아, 호야님 한 개 선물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맵 스킨 차이 진짜 큰데?
고마워.
죽으면 끼고 봐야겠다.
에이,
이거
그냥 재밌게
그냥
아니,
해요.
두판, 그냥.
이벤트전인데.
또 이러고 지면 또, 아, 배드님 일부러 상대 주려고.
<laughs>
에이, 배드님, 우리 핑계거리 하나 빠져나올 구멍 하나 만들어줘.
아,
아, 이거 지면 뭐, 배드님 껴도 배드님과 지훈님의 차이라고 뭐.
총알바지 가자. 당연하지.
그건 맞지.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맞대.
우리가 뭐 파이널도 시원하게 보여줬는데.
우와, 나 끌려왔다. 씨불 새끼.
근데 방송을 이렇게 살기 힘듭니다.
지훈이 왔다, 지훈이.
먹고 살기.
마, 들어온다. 개대기야.
살살해. 뭘 들어와.
혼자서 오는데, 근데? 둘이서 왔겠지?
붙어줄까? 제리야?
헬멧이 없네.
잠깐만요.
근데
일단 갈게.
얍. 저 일단 A5에서 그럼 시간 끌고 있을게요,
민가에 아무도 안 태어났다고?
오케이.
형.
위치만 따져놓으세요. 잘했어요.
뭐야. A4 사운드인가? A4 있다, A4 있다.
어디부터 잡을래?
A5가 A4인 것 같은데요.
야, 저기, 저 어디 갔지? 공장인가, 저기?
아, 하긴, 하긴, 공장.
왼쪽 공장.
흰 공장?
와! 야, 이, 아! B50! B50!
아, 안다, 이 사람.
와, 샷건 개오바! B3, B3.
어디?
내 앞에, 앞에.
예! 가버려! 못 살리지?
<laughs>
살릴 수 있나?
살리면 안 되지 않아?
아! 아!
아, 근데 이거 룰로는 안 살리게 돼 있어요. 게임 룰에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샷건 있었네. 아이.
아, 팔컨 하나 있다, 팔컨 하나 있다.
꿀매형 백업 나이스!
나이다. 일단 하나 잡았으니까 에이스 1kill.
형, 저 먼저 갈게요. 키트 5개 있고, 수류탄 3개 있고,
아,
와, 에반데?
스나 한 발 있고.
에이스 이래서 좀 아쉽긴 한데.
이거!
야, 하나 여기, 하나 여기.
개오반데?
하나 여기 가뒀어. 필이야.
어디?
저기, 뭐야, 저 어쩌, 아, 4컨 앞에 거기, 터널.
와, 팔컨 큰지.
아, 어딘지 알겠.
하나 가둬놨어.
아, 이거 얘가 낙하샷 해가지고, 씨, 좀 불리하게 싸웠다.
크게 돌아야겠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할까? 아쉽다. 내가 거의 다 왔었는데.
아, 저기. 아, 저거 방패 들고 가는데?
야, 포인트도 있다.
하느님 한 대? 물방인가, 설마?
알겠어요, 알겠어요.
포인트도 있어.
한 대 더.
우리 민가가 둘이어가지고, 근데.
배드니 지금 스킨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두 대 더.
네, 맞아요.
<laughs>
하느님 다운.
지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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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가 남았어?
오!
<laughs> 접니다.
야, 라라님 오늘 에이스야, 그냥. 우리 다, 제리야. 우리 끝나고 백개백개 하러 가자.
아니, 무슨 방패 발가락을 다 맞춰버려. 이거 뭐, 나보다 스나 더 잘하는 것 같아.
아니야.
그건 맞지.
어, 뭐야.
뭐야.
형, 오늘 처음으로 라라님 거,
아, 절로 인코스로 돌게요, 저.
빡 잡아야 되는데.
나 정리하러 올 수도 있는데, 얘네.
아, 님들 칭찬 고마워.
저기, 한식꼭지 간다. 한식꼭지 하나?
아, 나 이거 브리핑 다 까먹었어.
나도.
셋이 올리는 것 같은데?
1시에 3시? 그럼 두 명인가?
저 하나인데,
아, 하나예요?
꼭지 하나 있어요, 저기.
오케이.
한식꼭지. 저희 한식꼭지 맞나?
3대3이네. 공장 누가 털 것 같아.
한식꼭지 12시로?
공장 아까 누가 털었지?
한식꼭지 12시로? 나도 붙을까, 그냥?
우리 일단 여기 어디였지? 여기가 아무튼 공장 언덕이라고 하나? 여기 붙었어.
음.
여기 원래 뭐라고 브리핑했더라?
나 시체 먹어보기.
여기가
저 12시 쪽으로 가는 중.
센송으로 붙어봅니다. 남자는 방패 따윈 안 들지.
아, 여기가 12시인가? <laughs> 뭐지? 6시인가? 기억이 안 나.
아, 맞다. 지열, 지열. 아, 맞다. 지열이야. 씨발. 지열, K열 생각나네. 와.
아, 여기도 털고 왔네.
포인트 먹혀 있겠지? 한식꼭지 있으면?
응, 응.
포인트 있었어.
있었어? 그럼 포인트랑 일단 한식꼭지.
<gasps> 뭐야! 뭐야! 뿌르르르니! 사나나게 배가!
아,
야! 야!
포인트 머더 형 한대.
짜요!
텐션
오케이.
오케이.
실화야?
9시 쪽?
어마어마하네.
와, 라라님 팬인가봐. 진짜, 우리.
와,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로리 죽는다, 로리 죽는다.
아, 여기 리액션 너무.
아, 물방 어떡해.
라라님 어디 있어요?
저 3시.
아, 뽀로로님,
포인트예요? 라라님?
네, 포인트.
오케이.
333개!
와, 리액션이 다 똑같아, 어떡해.
저 붙고 있어요. 저 붙고 있어요.
예, 맞아요, 예.
그러면 리액션 다르게.
예, 물방 떴어요.
뜨근뜨근. 따랑해요!
사랑해요!
원래!
나이 따랑해요.
아.
아,
다 9시 쪽에 있나 본데?
뭐야, 나 이거 렉 걸렸어.
거기 1층 찍어보세요. 셋이 저희 올려볼게요.
아, 저 마이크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단독 올라가 볼게요.
공장 하나에 포인트, 거기, 뭐야, 9시 포인트였어.
거기 찍어주세요, 계속. 저 템 많아가지고. 단독이
나 준 거 근데, 키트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혹시 이따가 여유 되시면 총 한 번만 버렸다 먹어주실 분 구합니다.
12시에 하나? 12시 하나?
12시?
12시 하나?
어우, 렉.
저거 1층으로 해서 정리 가보실래요? 12시 1층 붙어서? 지금?
아,
근데 어디서 찍고 있을 수도 있겠다.
렉 걸렸다. 와우.
12시, 11시.
데미지 너무 세게 달았는데, 나?
내가 아까 280 때려놨어요.
한 대 더?
나이스.
반샷만 때렸는데?
아, 있다. 한 명이,
한 명 정리해도 될 것 같은데, 라나? 나이스. 보인다, 보인다. 내가 한 거 아니야?
내려갔다.
나 봤나?
지열도 다 붙었겠다, 이제.
큰일 날 뻔했네.
12시.
아, 뚝배기 없는데?
노뚝이다. 어떤 분홍 색깔 캐릭터 노뚝?
9시로 간다. 9시 둘, 9시 둘.
1층인 것 같은데, 다?
와, 뭐야, 나 왜 죽었어?
와.
스나 맞았다, 이거.
아, 옆에 있었구나. 사람이 또 있었구나. 아, 한 대 때렸어요, 머더님. 반사.
어우, 무서워.
이야!
예, 꿀수나 맞아요.
자살해야겠다.
키트 없겠다, 키트 없겠다.
아, 스나 없다, 이제.
키트 있네.
아, 렉 뭐야.
와, 이걸 들어와서 먹을 뺀다고?
와!
와, 목을 따네.
나 지금 조롱당한 거니?
에이, 슈바!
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